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의정부 들꽃 사랑이에요. 요즘에 이 동백이나 이런 매화들 또 철쭉들이 꽃몽을 한창 달아서 참 예쁘죠. 이 만병초나 이 저기 마취목 같은 아이들도 지금 꽃대는 왔습니다. 근데 만병초하고 마취목은 꽃대가 왔어도 그 꽃을 매달고 저기 겨울을 난다고 해요. 그리고 봄에 활짝 만개를 해준다고 하니까 요즘에 들여다가 그 저기 꽃대 매달린 거 그 꽃만 몽우리만 보셔도 제가 지금 만병초 마취목 다 있는데 그 꽃 몽우리만 봐도 예뻐요. 그래서 <laughs> 저는 이제 그래서 지금 하나씩 다 데리고 있습니다. 와, 이거 심홍수몽이라고 하죠. 이름이 이게 심홍수몽 얼핏 발음하면은 그런데 얘는 심홍수몽 요렇게 됩니다. 저는 얘가 꽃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꽃이 아니고 어쩌면 끝에 잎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서 이렇게 이쁘네. <laughs> 와, 얘가 가격이 그래서 40만 원씩이나 하네요. <gasps> 와, 또 근사한 화분에다 심어 놓으면은 뭐, 와, 무지하게 퀄리티가 높은 아이 같습니다. 이런 철쭉들 진짜 여기 다 꽃몽을 다 맺혔어요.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찍으면서 이렇게 화분에 심어진 아이들을 하나씩 제가 이웃님들께 보여드립니다. 그러면은 이제 가격도 저렴하고 하니까는 이웃님들이 그 하나씩 보여드린 거를 저기 잘 데려가시나 보더라고요. 자, 오늘도 또 이제 이렇게 철쭉, 얘는 어머, 얘 꽃이 폈어. 오, <laughs> 와, 멋있다. <laughs> 가격표가 없어가지고 모르겠네. 오늘 이제 또 꽃상 차려놓은 데 가가지고 또 여러 이웃님들께 소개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동백들도 요즘에 참, 이거 보세요. 이게 저기 만병초인데 꽃몽울이 무지하게 크네요, 얘는. <laughs> 에파크리스. 이거 저번에 소개했더니 저기 막 다 판매하고 이거 하나는 사장님이 키우신다고 남겨놓으셨대요. 자, 요렇게 이제 꽃상이 차려져 있습니다. <laughs> 새로 나온 아이도 얼굴이 보이죠? 보세요. 이렇게 설광화라는 아이. 이게 설광화네. 설광화. 요게 지금 요렇게 촉이 지금 나오고 있죠. 이 아이도 이제 구근식물인가 봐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촉이 지금 4개 나왔네요. 이거는 청보라색이고요. 이 아이는 남보라 색상, 요 가지 두 가지 색상이 있네요. 얘도 이렇게 촉이 다 올라왔어요. <laughs> 5,000원씩입니다. 그리고 발렌타인이라고 이거 금낭화 종류인데, 우와, 금낭화가 왜 그 분홍색으로 이렇게 꽃을 피우잖아요. 근데 얘는 발렌타인이라고 꽃이 새빨강색이에요. 와, 이쁘다. 2만원. 오, 2만원이네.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도 않습니다.
너무 예뻐. 진짜 빨강색 꽃. 봄에 데려가야 될 것 같아요. 15cm짜리 풀분에 2만원씩이에요. 이메리스, 저희 집에 그 이메리스가 막 꽃을 그냥 무지하게 많이 피워주고 있습니다. 아이고, 사랑스러운 아이. <laughs> 이게 월동이 된다고 했는데 저는 그냥 안에 저기 막 안으로 꽃방에 데리고 있죠. 식물등 밑에서 꽃 잘 피워주고 있어요. <laughs> 15cm짜리 10,000원씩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심산해당화, 이 수사해당화는, 수사해당화도 여기 있네요. 이 수사해당화 꽃 무지하게 이뻐서 인기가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수사해당화, 이거 분재로 키우셔도 되는 아이 90,000원씩이에요. 목대가 제 손으로 이 정도? 그 정도 굵기입니다. <laughs> 90,000원이고요. 백장수매도 있습니다. 하얀색으로 꽃을 피우는 장수매, 백장수매, 이 아이도 90,000원이에요. 이것도 분재입니다. 얘도 수형 예쁘네요. 아담한 게. 그리고 이제 여기 심산해당화, 심산해당화는 10만 원이에요. 이 수사해당화는 9만 원이었는데 요거 수사해당화 9만 원, 그리고 요 심산해당화는 10만 원씩입니다. 장수매, 장수매도 여기 지금 요 아이는 하얀 꽃을 피우는 백장수매 9만 원이고 얘는 빨강색이라고 해요. 근데 이거는 2만 원이네요. 얘는 분재로 벌써 목대도 이렇게 굵고 하지만 얘는 그냥 풀분에 아직 그렇다고 아주 가늘은 것도 아닌데, 요런 아이들 데려다가 이웃님들 이렇게 분재로 이렇게 키우시면은 좋죠. 2만 원 이렇게 저렴할 때 빨강색 꽃을 피운다고 합니다. 장수매 2만 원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기 또 제가 철쭉을 조금 보여드렸는데 여기도 화분에 심은 아이 하나 제가 데려왔습니다. 자, 화분이 요런 모양이에요. 앞에 포인트 있고 소라색, 이것도 거품 기법이 약간 들어가 있네요. 화분도 이것도 꽤 가격이 나갈 것 같은데 <laughs> 여기 사장님이 이제 이런 아이들을 오랫동안 데리고 계셨던 아이들이죠. 지금 끝에 꽃몽을 다 달렸습니다. 요 끝에 있는 게 다 꽃이에요. 요거 3만 원씩이라고 합니다. 3만 원. <laughs> 사장님이 또 이렇게 오래된 아이들을 상당히 저렴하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laughs> 제가 가져오면 사장님이 가격을 책정을 하시는데 참 저렴하게 주십니다. 3만 원이면 이것도 또 이웃님들이 금방 데려가실 것 같아요. <laughs> 철쭉 3만 원. 그리고 이번에 또 이 아이도 새로 나온 아이예요. 이름이 각시성남이라고 합니다. 이거 46,000원이에요. 그런데 꽃을 보시면 이렇게 바글바글 꽃을 피우네요, 얘도. 그리고 이제 요거는 조금 덜 핀 모습이고 얘는 이제 활짝 만개한 모습. 그래서 막 키가 많이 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얘도 여기 이런 데 보시면 여기 뻘긋뻘긋한 거 이거 다 꽃대예요. 꽃몽을 다 물었네요. 이거는 18cm짜리 풀분입니다. 48,000원. 아, 요 아이도 조금 퀄리티가 있는 아이 같아요. 아, 46,000원.
퀄리티가 좀 있는 아이 같아요. 각시성남이라고 합니다. 46,000원. 그리고 이제 이 유구마치목이 큰 애가 있고 작은 애가 있고 두 가지 종류죠. 자, 여기 요거는 14,000원짜리, 그리고 18,000원짜리. 근데 이웃님들 보세요. 요거는 14,000원인데 13cm쯤 되는 요런 풀분에 키는 한 20, 한 5cm쯤 요렇게 컸고요. 18,000원 하는 아이는 15cm짜리 풀분입니다. 15cm짜리 풀분에 확실히 이 아이가 더 풍성하죠. 이렇게 두 아이가 있으면 아고 바꾹바꾹 나갔고, 요거는 18,000원, 얘는 14,000원. 그런데 차이가 돈은 가격은 4,000원 차이밖에 안 나는데 와, 풍성함의 차이가 무지하게 많이 납니다. 얘 두 배는 되는 것 같아요. 18,000원짜리가. 마치목. 저희 이 마치목 저기 창가에다가 햇살 좋은 데다가 뒀더니 새순이 막 나와요. 꽃은 꽃대로 달고 있고 새순도 막 나오더라고요. 저렴할 때 진짜 데려가시면 좋겠죠. 14,000원, 18,000원 두 가지 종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게 다 꽃눈이래요. 어머, 꽃눈이 어쩜 일정하게 요렇게 오케이 오케이 격자로. <laughs> 와, 나무도 어쩜 꽃장 서가지고 얘 진짜 이쁘다. <laughs> 흰색 팥꽃이라고 합니다. 5만 원씩인데요. 키는 여기 아래 목대가 30, 또 위에 또 가지 나온 게 한 30, 이렇게 이 정도, 한 60 정도, 60cm, 한 50, 60cm 정도는 큽니다. 야, 이게 어떻게 꽃대가 이렇게, 아, 어머나, 어쩜 이렇게 균일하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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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머머. <laughs> 이제 흰색 팥꽃이니까는 흰색으로 꽃을 피우겠죠. 5만 원. 이것도 꽃사진 있으면은 제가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이건 라일락인데 이거 분재입니다. 이 분재들도 마당에다가 그냥 정원에다가 심어도 된다고 해요. 근데 솔직히 이런 애들 그냥 정원에다 심기는 좀 아깝지 않나요? <laughs> 멋진 분재 화분에다가 심어가지고 있으면 예술 작품인데. 자, 라일락이에요. 얘도 키는 한 15cm, 한 17cm쯤 키는 컸습니다. 8만 원씩이고요. 설유화가 나왔다. 설유화. 저 이 설유화를 제가 조금 아는 것 같아요. 이게 설유화. 지금 이 아이가 설유화인데 얘도 이게 다 꽃눈이죠. 보세요. 꽃눈이. 이건 빨강색인 것 같아요. 설유화 3만 원. 이제 저기 꽃이 없는 아이들은 제가 그 사진을 따로 항상 옆에다가 올려드리니까 그렇게 첨부된 사진을 보시면은 그 꽃을 아실 거예요. 와, 이것도 설유화도 제가 제 기억으로는 굉장히 예뻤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자, 설유화 3만 원씩이었고요. 또 삼색조팝이 좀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삼색조팝. 잎이 이 세 가지 색상이 나오죠. 이 조팝나무인데 이 꽃도 아름답고. 자, 18,000원이에요. 이거 지금 가격이 좀 많이 저렴하게 나왔네요. <laughs> 삼색조팝 18,000원. 요거 20cm짜리 풀분에 들어있어요. 지금은 가지가 뭐 다 말라가지고 죽은 것 같지만 이 아이들 뭐 또 봄 되면은 새로 또 새 파랗게 또 새 잎 올려주고 그렇게 또 예쁜 아이입니다.
쥐똥나무 35,000원. 이게 향기가 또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 쥐똥나무가. 이것도 분재입니다. 500원짜리 동전, 그 직경만 해요. 여기 아래가 35,000원. 요런 아이도 저렴하네요. 갖다가 분재 화분에다 심으시면은 뭐 <laughs> 한 10만원 값어치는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리고 알리움이 그 왜 추식 구근으로 해갖고 가을에 이거 구근들 많이 판매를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제 구근을 이렇게 하나를 여기다 심어가지고 이 알리움도 그 구근이 좀 가격이 조금 나갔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하나를 심으셔가지고 이렇게 나왔네요. 이제 여기 막 움틀라고 해요. 가운데가 이렇게. 그죠? 움틀랑 <laughs> 15,000원입니다. 그러니까 이웃님들 그 추식구근 판매할 때 구근을 데려가시면은 이제 물론 이제 공간이 없으면은 어쩔 수가 없지만 그 추식구근들 저기 막 정원이나 화단에 심으시는 분들은 가을에 얼른 데려가셔서 심으시면은 좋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화분에 심으시는 분들도 화단이 없으신 분들, 베란다 가지신 분들은 이렇게 화분에 심어서 그냥 베란다에다가 방치해 두시면 됩니다. 이거 뭐 겨울에 물, 저는 지금 그 저기 막 튤립 그거 구근 심어 놓은 것도 마당에 있는데 그냥 덮어놓고 뽁뽁이로 덮어놓고 물 아직 한 번도 안 줬어요. 그게 물을 너무 많이 주면은 또 알이 이게 구근이 썩어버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뽁뽁이를 위에 다 덮어놨는데 그 뽁뽁이에서도 그게 날이 따뜻하면 거기서 수증기가 떨어져서 이 수분 공급이 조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웃님들도 이런 아이들 추식 구근으로 판매할 때 저렴하잖아요. 그거 데려다가 그냥 베란다에다가 두시면은 훨씬 저렴하죠. 지금 15,000원에 나온 거 봐요. <laughs> 구근으로 이제 데려가시는 게 훨씬 저렴합니다. 자, 알리움은 15,000원에 나와 있어요. 이거 이제 심어서 완전 자리 잡은 거죠. 이렇게 그냥 가져다가 키우시면 되겠네요. 자, 상록 으아리, 사계절 잎이 푸르다고 하는 아이죠. 으아리 이렇게 이거 뭐 지지대 딱 만들어 갖고 이제 롱 화분에다가 심으셔갖고 이렇게 늘어뜨리시면서 그렇게 키우셔도 괜찮아요. 자, 16,000원씩입니다. 오, 라일락이 여기 조그만 애가 또 있네요. 아까 라일락 제가 80,000원에 이 아이 큰 아이 보여드렸죠? 자, 이 아이는 25,000원이에요. 이렇게 25,000원짜리도 있습니다. 라일락이. 아, 얘 하나 데려가고 싶은 마음이 또. 아유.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오늘 한동안 제가 이제 이 초화들을 잘 못 보여드렸죠. 막 날이 추워가지고 좀 저기 분재 소재들, 나무들 이런 거 많이 보여드렸는데 오늘 그래도 초화들을 좀 보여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아네모네 7,000원씩. 이제 요즘에는 뭐 저 택배 걱정 안 해도 되니까는요. 자, 아네모네 요거 13cm짜리 풀분에 7,000원씩이에요. 그리고 이제 저기 이렇게 노랑 개이비 붓꽃, 이 아이가 또 향이 좋다고 하죠. 이것도 12,000원씩입니다. 저도 이 아이를 데려다가 심어놨는데 저기 밖에 안 있고 지금 실내에다 그 꽃방에 들여놨더니 잎이 조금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밖에 있으면은 잎이 한 개도 없이 다 이렇게 없어졌다가 또 봄에 새 잎을 올린다고 하는데, 이제 요렇게 요런 애들처럼 저는 실내에 데리고 꽃방에 있는데도 잎이 조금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래도 괜찮다고 사장님이 걱정 안 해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개이비 붓꽃은 12,000원이고요. 저 흰색 등심 붓꽃 있습니다. 이 등심 붓꽃이 흰색, 저 보라색 등심 붓꽃 있었고 노란색이 있었죠. 근데 요거는 흰색입니다. 요거는 기본 포트 5,000원이에요. 월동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노루귀, 이건 수입 노루귀예요. 일본 노루귀라고 수입품. 이거는 30,000원씩입니다. 아, 촉이 이렇게 나왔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청화국 저희 집에 저기 세 포트 합식해 놓은 아이도 식물 등 아래에서도 꽃 계속 피워주고 있습니다. 청화국 참 강한 아이죠. 이 국화과 종류들이 강합니다. 4,000원이에요. 이거는 9cm짜리 풀분이네요. 그리고 이제 앵초들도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루빈 앵초 분홍색 4,000원씩. 그리고 얘는 보라색. 루빈 앵초가 이렇게 색상이 두 가지 색상이 있네요. 분홍색과 보라색. 가격은 똑같이 4,000원씩입니다. 루빈 앵초. 그리고 카파 앵초. 아, 얘 너무 이쁘잖아요. 얘도 이렇게 꽃대가 슝 올라와서 위에 이렇게 꽃을 달더라고요. 카파 앵초 보라색으로 꽃피는 아이입니다. 얘도 4,000원. 9cm짜리 풀분이네요. 다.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토종 앵초라고, 이름이 토종 앵초래요. 보라색으로 꽃 피우는 아이. 얘도 아, 여기 나왔네요. 그죠? 벌써 낮에는 봄 같으니 뭐. <laughs> 토종 앵초 보라색으로 꽃 피우는 아이 4,000원씩이고요. 또 장미 앵초. 장미 앵초는 제가 여기서 처음 소개해드리나? 장미 앵초 소개해드렸었나요? 아유, 참 정신이 없어가지고 설람네. 자, 장미 앵초 요것도 4,000원씩입니다. <laughs> 그리고 보니까 여기 또 홍화바람꽃이라고 있어요. 홍화바람꽃. 빨간색으로 꽃을 피우겠죠? 홍화니까. 자, 이 아이도 4,000원씩입니다. 그리고 이제 누운 주름들이 이 분홍색 누운 주름이 가장 많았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 분홍색은 그래서 3,000원, 아직 3,000원에 요거는 가격이 오르지 않은 가격으로 그냥 3,000원 판매하시네요. 그리고 흰색하고 보라색 요 누운 주름 두 아이는 4,000원씩입니다. 제가 이제 이 보라색 두 개, 흰색 두 개 이렇게 합식을 해놨어요. 흰색이 꽃이 나왔어요. 저 문간방에다가 뒀는데 방바닥에다가 뭐 거긴 볕도 많이 안 들고 그런데도 어머 흰색이 꽃이 두 개가 나온 거 있죠. <laughs> 자, 누운주름 흰색과 보라색은 4,000원, 분홍색은 3,000원씩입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이게 동의나물이에요. 근데 이게 꼭 이파리가 구슬잔대를 닮지 않았어요? 저 이거 구슬잔대인 줄 알았는데 이게 동의나물이라고 합니다. 동의나물도 제가 이제 가끔씩 그 남사에서도 그렇고 소개를 해드려요. 요거는 이제 식용이 안 되는 아이입니다. 동의나물. <laughs> 5,000원씩. 식용이 되는 동의나물은 따로 있지요. 요건 드시면 안 돼요. 자, 5,000원씩입니다. 그리고 매화 바람꽃인데 소엽이래요. 소엽이면은 작아. 아, 진짜 작다. 그죠? <laughs> 진짜 작아요. <laughs> 작은 이제 뭐 꽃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거 잎이 굉장히 작은 소엽 매화 바람꽃 35,000원이에요. 매화 바람꽃, 이제 꽃 모양은 매화꽃을 닮았겠죠. 이제 이 아이도 이제 사진이 있으면 제가 또 첨부를 해드릴 테니까 이웃님들 그 사진 보시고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스노우드롭. 아, 우리 지금 꽃 하나 저기 꽃 때문에 꽃 맺은 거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 아, 제가 또 물을 너무 안 줬나 봐요. 이 꽃 피고 그러니까는 이 실내에 그 꽃방에 있으니까 물을 제대로 줘야 되겠더라고요. 한 3일에서 5일 사이에 한 번은 물을 줘야 되겠더라고요. 아, 그래서 며칠 전에 물 흠뻑 줬는데. 자, 스노우드롭 5,000원씩. 향기 별꽃. 야, 이 아이도 꽃이 참 예쁜 아이죠. 그 향기라고 그러면 이제 향도 난다는 얘기예요. 그 애기 별꽃하고 또 다르죠. 애기 별꽃은 자그마하게 그렇게 앙증맞게 꽃을 피우는데, 이 아이도 제가 이제 작년에 키웠었습니다. 얘는 꽃이 조금 그 애기 별꽃보다는 꽃이 더 커요. 그리고 얘가 이거 잠깐만요. 여기 이게 떨어졌네. 은방울 수선화. 이 귀한 아이를 갖다가, 자, 여기 사진 보여드릴게요. 이게 은방울 수선화인데 이 꽃 모양이 꼭 그 저기 스노우플레이크를 닮았어요. 이상하네. 그죠? 꼭 스노우플레이크랑 닮았네요. 은방울 수선화. 자, 요거 6,000원에 나와 있습니다. 자, 요거 구근이 꽤 커요. 그래갖고 초기 지금 현재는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은방울 수선화, 요렇게 예쁜 꽃을 피우는 아이 6,000원씩 판매를 합니다. 요즘에 이제 꽃이 좀 귀한 시기라서 이렇게 사장님이 꽃 보시려고 주황찔레도 데려다 놓으셨죠. 그래서 이웃님들이 진짜 이 주황찔레도 많이 선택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기본 포트에 4,000원씩입니다. 여기다가 사장님이 이렇게 심어도 놓으셨네요. 이거는 한 두 포트나 세 포트 이렇게 심으신 것 같아요. 화분도 예쁘네. 토분처럼 생겼어. <laughs> 요거 이제 리스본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목대 보세요. 이게 목대가 이렇게 굵어가지고 이게 수형이 아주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서 이 아이는 그냥 분재로 심으셔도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가격이 45,000원이에요. 이게 이제 풀분의 크기는 20cm쯤, 직경이 그렇게 되는 풀분에 아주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 잘 돼서 나온 아이입니다.
리스본 이 아이도 이제 제가 듣기로는 이제 꽃이 지면 꽃대를 바로바로 잘라 주셔야지 좋다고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올 봄부터는 꽃대를 바로바로 잘라주고 그렇게 키우려고 해요. 작년에만 해도 몰라가지고. <laughs> 자, 리스본 45,000원. 요거 이제 분홍 리스본이에요. 분홍색으로 꽃을 피워주지요. 그리고 요번에는 일월성이라고 하는 아이인데, 요 아이도 이렇게 분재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분재 화분에 심겨져 있으면은 이제 분재로 심으시는 거죠. 와, 이게 두 대가, 가지가 두 대인데, 야, 여기 뿌리, 이 세상에. 이게 명자나무과라고 합니다. 이 명자나무가 매화와 같이 저기 봄에, 초봄에 꽃 소식을 가장 먼저 알려주는 그런 아이죠. 자, 지금 여기 왔어요, 다. 요 아이들도 저기 이 명자나무가 꽃부터 피고, 그리고 꽃이 지니까 파란 잎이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아, 저는 작년에 우리 명자 큰 거 있는 거 저기 누구 드렸는데, 조그만 거로 이제 데려가서 키우려고요. <laughs> 명자나무나 뭐 어떤 나무들이 다 뭐 매화나무나 동백이나 다 이름을 가지고 있죠. 자, 요 아이는 일월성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9만 원씩 판매합니다. 와, 굵은 목대가 이렇게 두 개. 이거 꽃피면 진짜 멋지겠다. 그죠? 이거, 야. 자, 9만 원씩 판매합니다. 자, 요 아이들이 운용매라고 하는 아이예요. 와, 하얗게 꽃몽울도 어쩌면 이렇게 진짜 눈 온 것처럼 이렇게 바글바글 꽃몽울이 달렸습니다. 하얀 꽃이. 목대. 이거 제가 저번에 보여드리기는 했지만 너무 예뻐서 다시 보여드립니다. 이쪽에 있는 아이 15cm에 있는 아이는 이렇게 꽃이 벌써 폈고요. 자, 15cm짜리 두 개 있는데 이 아이들은 6만 원씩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이제 와, 이거 목대가 이거 한 줌이 넘습니다. 이 정도 돼요. 와, 이거는 12만 원씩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큰 애들은 막 저는 막 몇십만 원씩 하는 것 같이 생각이 들어요. 미리 겁부터 그렇게 <laughs> 12만 원이래요. 와, 이렇게 멋지네. 이 12만 원짜리 운용매 큰 이 왕대품 얘도 두 아이 있습니다. 두 아이 다 12만 원씩이래요. 그리고 이거 15cm짜리는 6만 원에 판매합니다. 아이고, 이제 오늘 이웃님들께 소개해드릴 아이들은 다 소개를 해드렸어요. 이 저기 휴케라들 많이들 데려가셨는데, 이웃님 댁에 휴케라는 다 안녕하신가요? <laughs> 어서 봄이 와야지 이 아이들을 밖에 내놓고 한껏 이뻐질 텐데 <laughs> 봄이 멀지 않았습니다. 이웃님들 이제 오늘 제가 초화를 보여드렸는데 초화 보여드리는 것 외에도 이렇게 뭐 패랭이 종류들도 많고 뭐 애기별꽃 이런 아이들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웃님들이 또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제 영상에 안 나와 있어도 이제 사장님께 문의를 해보세요. 그러면 사장님이 있으면 다 보내주십니다. 택배로. 이제 택배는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날들이 왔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기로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